자, 할아버지와 함께하는 역사놀이터, 오늘은 청주성 탈환 의병편입니다. 임진왜란 당시에 왜군을 물리치고 빼앗긴 청주성을 되찾은 바로 청주성 탈환 전투의 주인공 의병과 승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태재 할아버지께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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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험단 어린이들이 한번 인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께 인사 먼저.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유효제입니다.
아, 어느 학교예요? 그런데 어느 학교?
사직초요. 안녕하세요. 원봉초등학교 오 학년 윤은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경초등학교에 다니는 사 학년 일 반 서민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경초등학교 사 학년 서민경입니다.
이곳 청주성 탈환 전투에서 아, 승리의 공을 세운 그 의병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함께 가실까요?
갑시다.
예, 가자.
자, 이 건물은 옛날 이 자리가 충청 병영이 있던 자리야. 오늘날로 따지면 충청도 육군사령부를 들어가는 정문, 병영문이야, 여기가.
자, 어우, 비석이 세 개가 있네요. 선생님, 이 앞에 이제 비석 앞에 왔는데요.
예. 예.
아, 임진왜란 때의 청주 읍성 전투는 아주 역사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우선 임진왜란 당시에 일본이 조선을 공격을 해서 점령을 하고 그랬잖아요.
네네네.
그랬을 적에 바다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막아냈지만 육지에서는 패하고 밀리고 그랬는데, 그런 상황에서 육지에서, 육전에서 최초로 읍성을 되찾은 그런 아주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것도 관군이 아닌 의병이 나서서 어, 왜군을 물리쳤단 말이죠. 그러니까 전국에서 의병들이 힘을 얻고, 야, 우리도 싸우자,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어, 뭐,
할아버지, 그 의병이랑 승병은 뭐가 다른 거예요?
새 비석의 주인공이 바로 의병장이고 승병장이야. 그러면 의병이라는 건 뭐냐? 국군이 이제 나라를 지키는데, 옛날에는 나라를 지키는 군대가 힘이 약하거나 적군을 다 못 막아낼 수도 있잖아. 그럴 적에는 군인이 아닌 민간이 군대를 조직해서 적과 싸우는 것, 그걸 의병이라고 그래. 스님들도 들고 일어나서 싸웠단 말이지. 그걸 승병이라고 하지.
할아버지, 왜군을 물리친 대장이 누구예요?
어, 좋은 질문 했어요. 여기 비석이 셋 있잖아. 세 비석의 주인공이 다 대장이야. 그 중에서 여기 가운데 <clears throat> 이 비석의 주인공은 중봉 조헌 선생이라는 분이야. 이쪽 오른쪽에 있는 비석은 영규대사라고 하는 스님이야. 또 저쪽에는 박춘무라고 하는 청주의 선비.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clears throat> 세 분들이 같이 힘을 모아서 왜군을 물리쳤어. 조헌 선생이 총지휘를 하지.
할아버지, 근데 우리 군대는 일본군을 막지 못했나요?
응. 왜 그러냐면 준비가 안 돼 있었어. 조헌 선생님은 이미 수년 전서부터 일본이 낌새가 수상하다, 저놈들이 우리를 침략할 것 같다, 지금부터 군대 양성하고 싸울 준비해야 된다고 수도 없이 여러 번 얘기했는데도 사람들이 안 믿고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준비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 왜군이 쳐들어왔는데 막을 태세가 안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막 밀린 거야. 어떻게 쳐들어왔는지 한번 할아버지가 설명해 줄까? 무려 이십만 명이라고 하는 대군이 쳐들어왔어. 부산포에 내려가지고서는 동래성을 함락시키고 막 올라왔는데 세 갈래로 올라와서, 제일 가운데는 부산에서 조령을 넘어서 문경새재라고 알지, 거기를 넘어서 충주를 거쳐서 서울로 이렇게 들어갔어. 제이 군 동쪽으로 침입한 일본군은 울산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그 원주를 지나서 서울로 들어가고, 좌측으로 들어온 그 일본군은 김해에서 추풍령을 넘어서 청주로 들어와, 진천 직산으로 해서 서울로 쳐들어가고. 워낙 일본군이 많고 또 우리는 준비도 안 돼 있었고, 또 일본군은 신병기 새로운 무기를 가져와서 우리는 활, 칼, 창 이런 걸 썼지. 일본군은 뭘 썼어? 무슨 총?
칼총. 칼총.
조총이라고 얘기 들어봤어?
네.
그러니까는 우리 군대가 그걸 막을 도리가 없어. 준비하라고 <clears throat> 대비하라고 그렇게 했는데도 말을 안 들으니까 이 어른이 실망하고 시골로 내려와서 제자들 가르치고 그러고 지냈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났거든. 그 일 년 전에 일본의 풍신수길이가 그 최고 정권자지 사신을 보내 조선에. 그래서 우리 임금님한테 우리가 명나라를 칠 테니 길을 빌려달라. 말은 그럴듯하지만 조선을 침략하겠다는 얘기잖아. 사신이 왔다는 얘기를 듣고 조헌 선생이 그냥 서울로 올라가서 삼 일 동안 궁궐 앞에서 임금님한테 간청을 해요. 지금 저 일본 사신을 목을 베고 일본이 침략한다는 사실을 명나라한테 알려주고 우리는 군대를 일으킵시다. 사흘 동안 울면서 하소연했는데도 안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왜군들이 쳐들어왔잖아. 제일 먼저 의병을 일으키는 거야. 청주, 옥천, 보은, 공주, 홍주, 오늘날 홍성이야. 일대를 다니면서 자기가 가르친 제자들 중심으로 해서 의병들을 일으키고 군자금을 모으고 이렇게 해서 천육백 명이라는 의병을 만들어 가지고 올라오는 일본군을 기습을 해서 일본군이 도망가고 이 정도로 이제 승전을 했고 청주성에서 이겼지.
그러면 선생님, 청성 전투는 어떻게 이기게 된 거예요?
청주성 전투가 일어나기 전에 이제 일본군이 서울 궁궐을 점령하고 평양으로 해서 올라갔거든. 그러니까 명나라도 다급해졌단 말이지. 군대를 보내. 평양성에서 명나라 군대하고 일본 군대하고 붙어. 한 번은 이기고 한 번은 지고 그래. 그러니까 일본군이 평양성의 성문을 딱 걸어 잠그고 성 안에서 <laughs> 농성을 해. 장기전을 벌리는 거야. 장기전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먹을 거.
그렇지. 먹고 마실 게 필요하잖아. 근데 성문을 닫았으니까 평양성 안에 있는 곡식이 떨어지면 굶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일본군이 꾀를 냈어. 우리나라에서는 쌀이 많이 생산되는 곡창지대가 어디야? 호남 평야지, 호남 평야. <laughs> 호남 평야를 장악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야. 근데 거길 가려면 청주를 거쳐야 돼. 청주, 여기.
여기를.
여기?
어, 청주는 전라도나 경상도로 가는 갈림 길목이란 말이야.
어.
아주 중요한데, 청주가. 청주에서 전라도로 가려면 이제 금산으로 가야 돼. 다시 청주성을 점령한 거야, 왜군들이. 그게 이제 칠월 중순쯤 되는데, 조헌 선생이 처음에는 전라도에서 고경명 그 의병장하고 만나서 금산에 적을 몰아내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글로 가고 있었는데 고경명 장군이 돌아가셨어. 근데 청주성이 또 점령당했네? 그리고 청주성을 되찾지를 못하겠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작전 변경! 금산으로 가다가 청주로 돌아와. 근데 그 이전에 청주에서는 관군들이 청주성을 되찾으려고 공격을 했는데 관군들이 못 이겼어. 그러니까는 이 옆에 영규대사한테 지휘권을 양도를 하고서는 영규대사가 지휘를 한번 해보시오. 크고 작은 전투를 몇 번 했는데 성공을 못하고 있었어. 바로 그러한 순간에 조헌 선생의 의병이 청주에 딱 당도를 하는 거야. 그래서 조헌 선생 의병, 영규대사 승병, 박춘무 선생 청주 의병, 그리고 달아났던 우리 관군들 다 다시 모아 음력으로 팔월 일일 날 총공격을 개시하는 거야. 전체 한 이천여 명 의병들이 모여서 청주의 서문 쪽을 공격했다고 그래. 군사를 조금만 내보내서 한번 탐색을 하는 거지. 왜군들이 성문을 열고 나와서 막 공격을 하는 거야. 이제 밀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왜병들도 그걸 알고 이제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가. 용감한 의병들이 그 성벽을 막 넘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천둥을 치고 소나기가 막 쏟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또 전투를 할 수가 없잖아. 피차간에 출혈이 크다. 잠시 쉬자. 그래가지고 뒤로 물러나. 그래서 이제 밤이 됐어. 이 성안에서 아주머니가 나오는데 일본 놈들 동태가 수상합니다. 사람들이 뭔가 시체를 태우고 하면서 도망갈 것 같이 이렇게 한다고. 이제 날이 새면 다시 총 공격을 하려고 팔월 이일 새벽에 공격을 하려고 딱 들어가 보니까 일본놈들이 아무도 없어. 왜군들이 의병이 너무 세고 강하니까 겁이 나서 밤중에 성벽에다 막 깃발 같은 거 막 세워놓고 위장하고 전투할 것처럼 해놓고 밤에 저 북쪽 북문 현무문을 통해서 주량랑을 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청주 성을 다시 차지하게 된 거지.
할아버지, 스님 대장도 있으셨다는데 스님 대장은 어떤 분이셨어요?
어, 스님 대장, 승병 대장은 영규대사는 공주에서 태어나셨다고 그래. 일찍이 계룡산, 계룡산에 들어가서 계를 받고 사명대사한테 이제 불법을 전수받고, 이 영규대사도 일찍부터 일본이 쳐들어온다는 것을 예견하고 있었어. 평소에 무술을 연마를 하고 승병들을 양성하고 하는 그런 대비를 하셨다고 그래요. 어, 영규대사는 수백 명을 이끌고 관군과 함께 왜구를 물리치고 청주성을 수박하였는데 육상에서 최초의 승리로 평가된다. 팔백 명이 넘는 그런 승병을 모집하고 <clears throat> 양병을 해가지고서 청주성 탈환 전투에 조헌 선생하고 같이 싸웠단 말이지. 이런 분들이 있음으로써 오늘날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어? 의병장이 또 한 분 있다고 그랬지?
네.
저쪽, 저쪽에 박춘무 선생은 호가 화천당이라고 그래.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자.
화천당. 이 할아버지 때에 청주에 와서 터를 잡고 청주에 와서 어, 살게 돼. 근데 이제 어, 부자는 아니었던 모양이야. 부문을 봉양하기 위해서 한때 찰방으로 어, 벼슬을 조금 했었대. 이지함 선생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공부도 배우고 조헌 선생하고도 서로 교유도 하고, 그래서 비슷한 시기의 사람들이야. 박춘무 선생은 지역에서 상당한 인심도 얻었고 신뢰를 얻고 아마 훌륭했던 분, 분인 모양이야. 그래서 육백 명에 달하는 그런 의병들, 자기 집안의 가솔들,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의병을 만드는 거지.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조헌 선생과 영규대사는 금산으로 가기로 하고 서로 약속이 좀 잘 안 맞아가지고서 같이 금산에서 만나서 왜군을 물리치자고 한 약속이 틀어졌어요.
아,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요. 또 특히 무엇보다도 안타까운 거는 의병들, 승병들이 일어나서 청주성을 되찾았잖아요. 그러니까 관군들이 조금 어떻게 됐겠어요? 자존심이 상했겠지? 기록에 의하면 충청도 순찰사라는 분이 밑에 사람이 이간질을 하는 바람에 이분들 의병을 해산을 시켜버려요. 조헌 선생이나 영규대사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금산을 가는데 두 분을 믿고 따르는 의병이 모두 칠백 명 안 떠나가고 끝까지 의병진에 남았어요. 가서 보니까 왜군이 엄청 많잖아. 같이 만나기로 했던 때는 안 오고, 조헌 선생이 뭐라고 그러냐면 오늘 우리는 여기서 죽음을 맞이한다. 왜냐면 칠백 명으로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잖아. 그렇다고 물러갈 수는 없다. 죽기로 각오하고 여기서 싸우자. 그런데 몇 명이나 갔을까?
안 가. 아무도 안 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 역시 똑똑해. 단 한 사람도 떠난 사람이 없어. 그래서 칠백 명이 끝까지 싸우다가 전부 다 돌아가셨어. 그래서 금산에 가면 칠백의총이라는 게 있어.
어이.
칠백 명의 의병이 거기서 다 순전히 돌아가셨잖아. 그분들을 기리기 위해서 커다랗게 무덤을 해놓고 해마다 거기 이제 모셔놓고 제사도 지내고 이걸 하고 있어.
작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때문에 사실 저희가 청주문화원에서 매년마다 청주 어, 성탈환, 읍성 탈환 축제를 했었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요. 올해는 꼭 성탈환 축제가 꼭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 축제 했으면 좋겠죠?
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의병이 그렇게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오, 의병이 대단한 일을 했구나.
그 의병이랑 승병들이 마지막 그 금산에서 싸웠을 때 목숨 걸고 싸웠 좀 슬펐어요.
의병하고 승병하고 목숨을 바쳐서 싸웠다는 게 너무 대단해요.
의병과 승병이 어떤 일을, 어떤 분들이었고 어떤 일을 해서 애국심을 길러야 되겠다. 오늘 이렇게 배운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체험단 어린이들과 함께 청주 지역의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역사 바로 알기 공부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할아버지께 감사 인사를 하겠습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어요.
역사 놀이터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
안녕.